반갑습니다. 나무꾼입니다. 나? 아, 머더 오랜만이죠. 아주 머더 오랜만인데, 와, 빡빡이도 오랜만이다. 아, 시멘트 빡빡이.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머더 왔어요. 나 알아볼 애도 없겠지 지금? 왜 알아보지 말라고 하면 제가 겁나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여러모로 민폐니까 예, 여러분들 공서에서 유튜버분들 만나면 그냥 조용히 옆에 가서 사진 찍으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분이 유튜버다. 그러면 옆에서 이렇게 사진만 찍고 가면 됩니다. 이 사람이야. 아니야, 팬이 거다 못하네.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친구야, 하지마. 제발 하지마. 저거 하지마. 제발 하지마. 그리고 내가 사칭인지 아닌지 알려면 어? 내 닉네임을 보면 될 거야. 내 닉네임이랑 어? 내 프로필 보면 이렇게 또 삐까번쩍한 칼들이 많아요. 제가 예, 저는 이렇게 많아서 아, 이런 삐까번쩍한 템들이 얼마 없다. 그러면 이건 사칭. 저 친구 사칭이랄까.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야, 뭐, 뭐, 뭐야, 뭐야. 아, 진짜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잖아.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해도. 아, 아, 있어 뭐 또 나 찐 아니냐 하고 또 싸운 거 같아. 내가 보기엔 또. 아, 근데 머더가 왜 안 걸리냐? 아, 일단은 어, 지금 서버 상태도 별론데 어. 뭔 계속 여기서 입방템을 거네. 그냥 어, 입방템은 그냥 입방하소에서 해 임마. 아, 총소리. 아, 이렇게 가짜 총소리 내줘. 이렇게 총소리 내준 다음에 이렇게. 아, 근데 총 어디지? 진짜 총 어딨냐 이거? 아, 자, 자, 아. 오야, 큰일 났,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퍽. 어이. 어이. 어이.
Nope.
아, 퍽. 어야, 퍽. 아이씨. <laughs> 아, 저기 올라갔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깝이다. 야, 근데 번 어딨어? 뭐야 너! 아, 안되겠다. 야, 잠깐만. 아니, 주장아니야. <laughs> 왜, 아니, 나를 언급한 사람 계속 생기네. 아, 여러분, 저러면 안 돼요, 여러분. 예, 저 사람은, 저런 사람들은 제 찐팬이 아니에요. 그냥 무개념 팬이에요. 오! 아니, 나 제발, 제발, 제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오, 어, 너 누구지? 어, 너 누구요? 뭐, 너 누구요? 오, 저 사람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컷! <laughs> 아, 저분이었구만. 이거 저분이었구만. 야. 그냥 사진 찍고 조용히 있으세요. 빡빡! 아, 일단 알아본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써 바꿨어 이거. 아, 일단 어딜 가든 K 재민이들은 그냥 과학이야 그냥 아주 그냥. 어? 아니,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스킨이 왜 이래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뭔가 많이 없는데 이 사람은? 아니, 이 사람은 위에를 잘 꾸몄는데 아래는 뭐 반쭈 같은 걸 입고 있어 이 사람은. 어? 여기, 일단 여기는 한국 서버가 아니라서 다행인데 여기는 완전 외국 서버라서 좀 핑이 심할 것 같아. 아, 일단 도망갑시다. 오! Oh my god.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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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딨어요? 총 어딘지 빨리 물어. 총 있는지 빨리 물어. 총 어딘지 빨리 물어. 아, 총, 총 어딘지 빨리 물어. 아! 아! 자, 자, 자. 컨트롤! 어, 씨! 총 어딘지 빨리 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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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탈출! 비상 탈출! 나이스! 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야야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오! 나이스. 아야 외국 서버는 편안하다 아주 그냥. 야 외국 서버 아주 편안하다. 평생 외국 서버 가고 싶다. 핑계가 아니라 재민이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 게임 할 마음이 사라져서 제대로 된 실력이 안 나온단 말이죠. 이 편안하니까 폼이 살아나 외국 서버는. 제대로 가. 물론 핑이 거지 같은 경우가 많지만 내가 만약에 디스플레이 닉네임 바꾸고 스킨도 바꿔, 바꾸더라도 알아본 애들 딱 한 명이란! 아니 맞춘 놈이 이지를 치는 게 아니라 왜 지켜본 애가 뭔 이지를 치고 있어? 아니 너는 뭐야? 아, 자 괜찮아. 여기는 여기는 일단은 외국 서버라서 무관이라도 화가 나지 않습니다. 와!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야. 어, 요! 철! 오! 극강의 인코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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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뭐하니? 뭐하니? 어어어 여기서 와리가리 하면 되지 그러면 나는 여기서 와리가리 해준 다음에 어! Oh my god! 아 티밍이야! 아 잡아 얘 팀 티밍이네 얘네. 아 티밍이네 아주 그냥 얘네. 아 설마 나 팀 킬 하려나? 잠깐만 미안해. 잠깐만 야야 팀 킬 하려나 봐. 큰일났다. 아니 뭐 밑에 야 밑에 뭐 팀 킬 하려고 있어 미친. 어, 나 팀 킬 하려고 하는데 얘가? 아 잠깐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shit shit! What the heck! 야 murder가 두 명이야 맵에. 서버에 murder가 두 명이야. 아 뭐해? 오 쉣! 아니 서버에 murder가 두 명이야. 총든 murder랑 칼든 murder 한 명씩. 아 잠깐만 큰일났다. 아 야 뭐야 이게 sheriff도 없고 murder만 두 명이야 지금? 어? 어 티밍! 티밍하지마. 아니 나 팀 킬 하려고 한다니까 얘? 얘 티밍 하다가 아니 뭐 팀 킬 하려고 나를. 오 잠깐만 살인이 일어나는데? 살인이 일어나는데? Oh my god 저 사람이었네. Sheriff 뒤에 있었다. Sheriff 뒤에 뒤에 Sheriff 뒤에 Sheriff 뒤에. 나 일단 murder 지나가면 여기서 대기하다가 여기 반대편으로 가는 거지. My god. 오케이 잠깐만. 아 여기로 오냐? 하필이면 왜 여기로 오냐? 잠깐만 나 총은 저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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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와 겁나 앞에 있었어. 와 이거 못 맞췄으면 나 저 세상 갔다 이거. 야 그래도 존버하는 게 좀 효율이 좋았다 이번 판. 아 뭐야 얘 설마 또 티밍이야 얘네? 아 설마. 아, 너 얘 진짜 얘, 얘 진짜 얘, 얘 인성 문제 있다. 옹박이 저지. 아 이 친구 보니까 어, 어 뭐야 아 또 팀 킬 하려고 한다. 아, 또 팀 킬 시작한다 얘. 와 봐봐 얘 총 먹고 바로 얘 총 먹고 바로 팀 킬 하려고 한다니까 얘. 와 어 근데 이 에임 <laughs> 뭐야 얘 삼 인칭으로 쏘구나. 와 봐봐 얘 총 먹고 바로 팀 킬 시작하는 거 봐. 와. 야 잠깐만 야 양각이네 <laughs> 양각. 빡 근데 너 거리 좁혀서 죽을 것 같다. 빡빡아 그 한번 무빙. 이거 빡 근데 머더가 빡빡이를 맞추려고 했었는데 실수로 저 티밍러를 맞춰버렸네. 맞아, 얘가 진짜 악질인 게, 그러니까 보통 티밍러가 아니라 얘는 총 잡고 일반인들을 팀 킬해. 진짜 악질 티밍러야 완전. 팀 코이 팀 하다가 아, 조마오 살았다. 야, 잠깐만. 자, 조마오 살았어. 일단 티밍한 척 하다가 배신하는 거야. 배신 때리는 거야. 티밍하는 척 하다가 배신 때리는 거야. 야, 이런 방법이 있어. 이런 좋은 방법이. 잠깐만. 아, 저 티밍러가 뭐더니? 잠깐만. 티밍러 뭐더니? 어, 뭐야? 아, 티밍러 가버렸네. 아, 아니 근데 내가 컨텐츠를 진행하려면 murder를 걸려야 되는데 murder가 안 걸려. 망할 니킬리스 저거 빡빡이 저거. 얘나 아, 얘네 그냥 어? 아, 얘네 베트남 재민이었구나 얘네들. 어? 나는 티밍충 베트남 재민이들을 박제. 좋아서요. 야, nice nice nice. 어딨어 어딨어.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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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었고 얘는 아니었고 얘가 아니었는데? 잠깐, 그 녀석 찾아야 돼. 그 녀석 그 녀석. 잠깐만, murder 누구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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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어? 오! 오, 쏘리. 오, 쏘리. 오, 쏘리. 오, 쏘리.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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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티밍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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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티밍러인가? 티밍러지, 너도, 너, 너도 티밍러지, 너도. 오케이. 오, 렉, 오, 렉. <laughs> 오, 렉, 어, 야, 실수한 척, 실수한 척. Mistake, 괜찮아. 어, 나 이 거짓말 쳐줍니다. 자, 이렇게 실수한 척 합니다. 컷. One cut이야, 얘. 얘 티밍으로 잡고, 얘 리, 리셋을 해줍니다. 근데 이서, 야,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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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밍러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구걸충이라 잡았어요, 얘는. 어. 구걸충이야, 저 녀석 그냥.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로 티밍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티밍하는 척 참교육해주는 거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어, 너 저기서 나왔다. 아, 저, 저, 야, 얘 또, 저, 또 설마 또 얘 또 murder 얘. 와, 얘 또 murder야? 아이, 에이, what are you doing? You're a team. 우리 팀이잖아. 뭐 하는 거니? 프리도. 와이, 뭐라는 거야? 프리도디가 뭐야? 제발 나 murder, 제발 나 murder. 아우, 나이스. 야, 주장은 나쁘잖아. 주장은 나쁘잖아. 내가 복수해야지. 복수해야겠어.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잡아. 팀 킬이 얼마나 짱나는 건지 보여줘야 돼. 내가 내가 보여줘야 돼. 오케이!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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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봐. 난, 미, 어, 뭐, 어, 뭐, 어, 너 뒤에서, murder가, murder가 너 뒤에서 죽인 거임. 나 Sheriff 아니었어. 나 Sheriff 아니었어. 나 Sheriff 아니었거든? 얘 구라를 쳐줍니다. I'm not sheriff. 와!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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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아! 아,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아, 팀 킬 각을 잡았었는데, 아. 아, 하하하. 아하하. 팀 킬 각을 잡았었는데. 까비요? 야, 다들 왜 이래, 이거, 또. 에헤헤헤헤헤. 너는 그런 것도 못하지. 너 맞추질 못하지, 뭐, 너는. 아하. 자, 잡아, 나, 잡아, 까비다. 아, 잡아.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 딱 슬쩍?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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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걔 어딨어, 걔. 어, 뭐야. 어, 잡아. 저게 안 맞나고. 야, 다 검은색이야, 지금. 검은색이야. 헷갈려.
와, 핑 봐봐. 아니, 점프 뛸 때 좀 내려올 때 좀 타이밍을 계산했어 내가. 이거 어제 같은 핑. 야, 야, 옹박이 나갔니? 아, 아직도 있구나. 옹박이 아직도 있구나. 아, 근데 옹박이 잡아. 뒤에 봐도 어떻게 생겼는지 봐도 잡아. 칼 어떻게 생겼는지 봐도. 칼, 오케이, 칼 엘리트 칼. 오케이, 저거 오케이, 이렇게 돼 있는 엘리트 칼. 오케이, 이제 확인. 아니, 다들 다 왜 이래. 다 검은색이 애들 다. 아, 나 심지어 칼도 이렇게 돼 있어. 나 칼도 안 바뀌어. 어, 잠깐만. 옹박이 어딨니? 아, 옹박이 아까 이펙트가 어떻게 됐냐면 독 이펙트, 독, 독 이펙트, 독. 어, 아직, 아직도 있네 얘. 잠깐만, 얘 어딨냐 얘. 저 방사능 이펙트를 있는 애를 찾아야 돼. 방사능 이펙트가 있는 애가 없네. 왜? 왜 없지? 어, 잠깐만, 얘 뭐 뭐인지 봐야겠다 얘. 방사성에다가 풀은? 얘 풀은 있지. 잠깐만, 얘지 얘. 얘지. 아, 얘 아니다. 아, 얘 큰일 났다. 얘 아니다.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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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누구야? 옹박이 누구야? 옹박이 누구야? 너희? 아, 옹박이 누구냐? 옹박이 누구야? 잡아, 잡아, 잡아. 허차. 야, 저 옹박이 누구야? 옹박이 누구야? 야, 잡아, 너 손잡이니? 자, 어, 자, 어. 허차! 아, 오케이, 옹박이 얘지. 아, 옹박이 아닌데 얘? 옹박이가 얘, 어? 옹박이니? 자, 너 옹박이지, 너. 옹박아, 너지? 누구야? 잠 옹박이 누구야? 옹박이 잡았다! 마지막 옹박이었다! <laughs> 옹박이 잡았다, 옹잡이. 아, 지지, 지지. 아, 지지? 어, you, 어, your best. I was 옹박. 아니, 옹박이야. 근데 영어로 못하다 보니까 반응이 없네. 반응이 별로 없어. 아, 옹박이 나갔네, <laughs> 결국에. 아, 옹박이가 멘탈이 털려가지고 결국에 나가버렸네요. 총 잡으면 murder가 아니라 시민 쏴버리는 역대급 악질 티밍러 옹박이는 제가 없애버렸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뭐야, 이 석탄 빡빡이는 그냥.